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구 생명체의 흥미로운 역사, 특히 캄브리아기 이후 대멸종과 회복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캄브리아기 이 시기는 지구 생명체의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약 5억 4천만 년 전에 일어난 캄브리아기 대폭발은 지구 생명체의 다양성이 급증한 사건으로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동물 문파일럼이 이 시기에 등장했습니다. 하지만 지구의 역사는 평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캄브리아기 이후 지구는 여러 차례의 대멸종을 겪었습니다. 대멸종은 지구 생명체의 75% 이상이 사라지는 극심한 사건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대멸종은 지구의 생태계를 완전히 뒤바꾸어 놓았죠. 가장 유명한 대멸종 사건 중 하나는 페름기 마이너스 트라이아스기 대멸종입니다. 약 2억 5천만 년 전에 일어난 이 사건은 지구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대멸종으로 해양 생물의 96%, 육상 생물의 70%가 멸종되었습니다. 이 대멸종의 원인으로는 화산 폭발, 해수면 변화, 기후 변화 등 다양한 요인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중요한 대멸종은 백악기 마이너스 팔레오기 대멸종입니다. 약 6,600만 년 전에 일어난 이 사건은 공룡이 멸종된 사건으로 유명합니다. 이 대멸종은 소행성 충돌로 인해 발생한 것으로 추정되며 지구의 생태계에 엄청난 영향을 미쳤습니다. 대멸종 이후 지구 생명체는 놀라운 회복력을 보여줍니다. 멸종 이후 살아남은 생물들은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며 번성하고 새로운 종들이 등장합니다. 이러한 회복 과정은 수백만 년에 걸쳐 이루어지며 생태계는 점차 안정을 찾아갑니다. 대멸종과 회복의 역사는 지구 생명체의 진화 과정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우리는 이 과정을 통해 생명체의 다양성이 어떻게 변화해 왔는지, 그리고 지구 환경 변화에 생명체가 어떻게 적응해 왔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또 다른 대멸종의 시대를 맞이하고 있다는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활동으로 인한 기후 변화, 환경 오염, 생물 다양성 감소 등은 지구 생명체에게 심각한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구 생명체의 역사를 통해 얻은 교훈을 바탕으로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